여러분, 이 50개 단어 이번 7월 HSK 4급 시험 전에 꼭 외워두세요. 첫 번째, 정리하다. 整理,整理. 整理의 동의어는 뭘까요? 收拾,收拾, 整理,收拾, 整理 다 정리하는 것이에요. 낭비하다, 浪费,浪费. 낭비하다 반의어는 뭘까요? 节约,节约 절약하는 거예요. 节约도 节省이라고 할 수 있죠. 절약하다, 节省,节约. 道歉하고 抱歉 뭐가 다를까요? 歉은 sorry예요. 对不起예요. 抱歉 미안합니다. 아, 我很抱歉,我感到抱歉. 미안하는 것을 말합니다. 抱는 품에 안다. 미안한 감정이 나의 품에 안다. 그래서 미안하다의 뜻이고, 道는 뭐예요? 道는 말하다의 뜻이에요. 그래서 道歉 미안한 것을 말합니다. 즉 사과하다의 뜻입니다. 道歉 사용하실 때 줘야 되는 것은 앞에 向 있어야 돼요. 向 땡땡땡 道歉. 장문에서 줘야 돼요. 그는 나에게 사과를 합니다. 他向我道歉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向 땡땡땡 道歉,道歉,抱歉 이런 차이점입니다. 오케이. 그렇게 해서 무엇을 할 수 있다. 허가 줍니다. 이거는 允许예요. 能不能 할 수 있죠. 여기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 这里不能抽烟 그렇죠? 4급에서 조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允许,这里不允许抽烟 이것도 장문에서 많이 나와요. 允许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이런 허가를 주는 것이에요. 骄傲, 骄傲는 뭐죠? 骄傲는 오만하다, 그렇죠? 자랑스럽다도 돼요. 긍정으로. 我的儿子考上北京大学了，我很骄傲. 내 아들이 북경대학교에 붙어가지고 很骄傲 이것도 돼요. 그래서 긍정으로 나올 수도 있고 부정으로서 나올 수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부정, 긍정 다르대요. 骄傲, 오만하다 혹은 자랑스럽다. 坚持 뭐죠? 坚持는 꾸준히 버티고 끈기 있게 하는 거예요. 坚持. 坚持 반의어는 뭘까요? 포기하다, 放弃. 坚持,放弃,坚持,放弃 같이 해두시고요. 흥분하다, 兴奋,兴奋. 适合는 뭐죠? 适合는 적합하다의 뜻이에요. 이 일은 나한테 잘 맞아요. 这个工作适合我 이고요. 适应는 뭘까요? 适应 적응하는 것이에요. 나는 중국에 가서 유학했을 때 처음에는 좀 적응하지 않았지만 점점 적응했습니다. 我去中国留学的时候开始不适应，但慢慢适应了。适应 이렇게 적응하는 것이고 适合는 적합하다, 잘 맞다 이 뜻이에요. 适合,适合,适应. 精彩는 뭘까요? 精彩, 훌륭하다, 대단하다죠. 중국어 잘합니다. 中文很精彩 맞아요? 안 됩니다. 精彩는 이 과정 감상하는 것이 훌륭했을 때. 예를 들어 영화 精彩,电影很精彩, 드라마 很精彩, 뮤지컬 音乐会很精彩.
소설 很精彩 돼요. 근데 중국어 精彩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있어야 돼요. 精彩는 감상할 수 있는 거, 이런 과정 있는 거 精彩라고 합니다. 精彩.吃惊 뭘까요? 吃惊, 惊는 놀라다의 뜻이에요. 그래서 吃惊 이것도 놀라다, 깜짝 놀라다, 吃惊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马는 말이고 虎는 호랑이죠. 이 두 개 붙이면은 말 호랑이. 세심하지 못하다. 세심하지 못하다 동의어는 粗心입니다. 粗는 굴심이에요. 굵다? 그래서 세심하지 못한 거예요. 세심은요, 粗의 반의어 细를 넣으면 되겠죠. 细心. 细心, 粗心 서로 반이고요. 粗心하고 马虎는 동의어입니다. 이게 打招呼, 嗨, 你好 이건 打招呼입니다. 인사다, 打招呼,打招呼. 批评 뭐죠? 비평하다, 꾸짖다의 뜻이에요. 批评의 반의어는 表扬,表扬,表扬, 称赞도 돼요. 称赞,称赞, 表扬 이거 다 칭찬하다입니다. 반의어는 批评,批评,称赞, 表扬 같이 외워두세요. 帽子 모자예요. 오케이, 셔츠는요? 衬衫, 구두, 皮鞋, 바지, 裤子, 치마 스커트, 裙子, 毛巾, 이거는 수건이고요. 치약, 牙膏, 칫솔, 牙刷 이런 명사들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牙는 이고요. 膏는 연고예요. 이 연고. 그래서 치약을 말합니다. 刷는 솔이죠. 그래서 칫솔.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밥 먹을 때 筷子 필요합니다. 筷子는 젓가락. 오케이, 젓가락이 나오면 옆에 우리 국을 먹을 때 필요한 거는 勺子, 그죠? 勺子,勺子,筷子. 그래서 관련되는 단어 같이 외워두세요. 勺子,筷子,勺子,筷子. 한 입 먹었는데, 시다, 셔, 酸이에요. 달다, 甜, 쓰다, 苦, 맵다, 辣, 酸甜苦辣. 그리고 추가로 짜다, 咸, 싱겁다, 淡, 酸甜苦辣, 咸淡 이런 맛들도 같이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아, 많이 먹었습니다. 배불러, 배부르다, 饱了, 饱了, 그죠? 오케이, 그러면 반대로 배고프다는 饿了, 饱, 饿, 饱, 饿입니다. 饱, 饿. 郊区 뭘까요? 郊区는 근교입니다. 교외, 近郊도 될 수 있고 远郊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郊가 있으면 근교입니다. 근교에 가서 우리 뭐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是吧?近郊,远郊, 是吧? 이런 내용 나올 수 있습니다. 郊. 邮局는요, 邮는 붙이다, 보내다입니다. 국이에요. 합치면은 우체국, 그죠? 厨房, 厨는 요리하는 것이에요. 요리하는 방. 그러면 주방. 厨师는요, 요리하는 사, 요리사. 卫生间 어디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동의 어디 있어요? 厕所 혹은 洗手间,洗手间,卫生间,厕所 같이 외워두세요. 이 세 개 다 중요합니다. 아마? 그리고 친척, 친척, 亲戚, 亲戚, 친척이고요. 房东 누구죠? 房东,房东, 집주인이에요. 집주인. 房东, 东 동쪽이죠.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동쪽은 아주 중요한 방향이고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房东, 집주인, 집주인. 우리 여행 갈 때 导游도 계십니다. 导 인도하다, 游 유람합니다. 유람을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가이드. 导演은요, 연기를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이거는 감독이에요. 감독, 감독. 对吧? 오케이. 그리고 기사 아저씨 司机师傅,师傅, 师傅. 师傅는 이런 기술자 아저씨를 말합니다. 对吧? 아, 성격이 좋다. 脾气好呀,脾气很好,脾气好,脾气不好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아니면 发脾气 이거는 성질 내다입니다. 성질 내다, 发脾气.脾气好,脾气不好,发脾气是吧?一起背. 오케이, 대학교 대학생은 大学生이죠. 大学生 혹은 本科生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本科 졸업한 다음에 毕业了 졸업한 다음에 대학원을 뜹니다. 대학원생 研究生 혹은 硕士 박사는요, 博士입니다. 博士 박사, 박사. 졸업하다 毕业, 毕业. 근데 여러분 졸업하다 이 단어를 사용하실 때 줘야 되는 것입니다. 我毕业 A 大学 맞아요? 맞아요? 틀려요? 안 됩니다. 틀린 표현입니다. 왜냐면 毕는 동사고 业는 명사예요. 그래서 이런 동사를 이합동사라고 합니다. 业는 이미 毕의 목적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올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간단하게 从 땡땡땡 毕业 이렇게 해야 돼요. 从 땡땡땡 毕业 어디에서 졸업합니다. 从 북경대 北京大学毕业了哈，从北京大学毕业了啊。 그래서 毕业 이 단어 사용했을 때는 从 땡땡땡 毕业 이렇게 사용해야 돼요. 从 땡땡 毕业 줘야 되고요. 졸업한 다음에 우리 이런 직장을 찾아야 되죠. 내가 회사에 가서 지원하다 应聘, 회사에서 모집하는 招聘, 对吧？招聘, 应聘, 면접은 面试是吧？面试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죠? 收入도 중요한 것이에요. 收入 혹은 工资라고 할 수 있죠. 工资收入 이거는 우리의 월급, 임금입니다. 오케이, 이 50개 단어는 정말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주 익숙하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오케이, 만약에 4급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시다면요, 4급 완전 정복 강의도 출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四级加油!